인터넷 설치하고 갑자기 변경해야 할 경우가 있다? 여러분, 인터넷 위약금이 지금 얼마? 헉소리 나는 위약금 지금 시작합니다.
통신의 모든 것, 슬기로운 통신생활.
지금 당신의 인터넷은 안녕하신지요? 오늘은 인터넷 위약금 조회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보통 인터넷 가입 후 잘 사용하시다가 해지를 하셔야 될 경우가 있어요. 이럴 때 위약금에 관련해 아무런 지식이 없이 상담원과 통화하게 됩니다. 그럼 상담원 입장에서는 당연히 해지를 막기 위해 위약금을 높게 부르게 됩니다. 왜냐면 해지를 안 해야 실적을 자기가 받아가거든요. 인사고과에 반영이 됩니다. 헉소리 나는 위약금에 뻥튀기 당하지 않으려면 오늘 영상 완주해주세요. 셀프로 통신사별 위약금을 조회하는 법을 알아보고 상담원과 실랑이가 벌어졌을 경우에 그 위약금이 너무 많은데 이걸 다 내야 할까요? 아닙니다.
No.
네, 맞습니다. 바로 저 통신생활 박팀장을 통해 구매해주시는 방법, 구매해주세요. 박 팀장은 항시 대기. 기본적으로 인터넷 가입 해지하려고 알아보는 순간에 계약기간이 가장 많이 신경 쓰실 겁니다. 네, 맞아요. 바로 위약금 때문이죠. 얼마인지도 확인 안하고 무작정 전화하기보다 내 위약금이 얼마 정도인지 알아보고 상담하면 기본적으로 휘둘리지는 않겠죠? 위약금 조회 방법 첫 번째, 제일 쉬운 방법은 일단 통신사 인터넷 부서에 전화해서 조회해보는 방법입니다. 엘지 플러스는 국번 없이 백일 번, 케이티는 국번 없이 백 번, 에스케이 브로드밴드 혹은 에스케이텔레콤은 백육 번 혹은 공팔공 팔이팔이 일공육입니다. 고객센터에 전화하는 방법이 가장 일반적이고 편한 방법이죠. 빠르게 전화로 해결되는 장점도 있지만 연결 시간까지 많이 걸려 통화가 오래 걸린다는 이런 단점이 있습니다. 어머님, 아버님은 그래도 전화가 편하실 테니 이 방법으로 손쉽게 알아보면 되십니다. 두 번째 위약금 조회하는 방법! 통신사별로 홈페이지에 접속하여 위약금을 조회하면 되는데요. 에스케이 브로드밴드는 공식 홈페이지 접속 후에 로그인해서 마이페이지, 가입상품 해지 신청 취소, 가입상품 해지, 해지 신청하기까지 한 번에 신청도 가능하고 조회도 가능합니다. 어, 실수로 해지 신청 누르셨다고요? 걱정하지 마세요. 신청 누르셨어도 바로 옆에 해지 신청 취소 기능이 있으니 걱정하지 마세요. 간단하죠? 하지만 아이디가 없으신 분들은 회원가입하고 진행해야 하니 조금 번거로울 수는 있겠지만 비회원일 경우에도 에스엠에스 인증, 공인인증서, 아이핀 인증 등을 절차를 거친 후에 진행하시면 됩니다. 있어 보이게 한번 말해볼까요? 엠지세대는 <laughs> 말보다 웹사이트로 편리하게 제공받는 걸 선호하시더라고요. 검색해보니까요.
케이티도 동일합니다. 공식 사이트 접속하시고 로그인하시고 마이페이지 가입 정보 누르시면 여러분이 사용하시고 있는 인터넷 제품 정보가 싹 다 나옵니다. 가입일자, 이용기간, 상품명, 결합 형태 다 나오니까 해지접수 누르시고 위약금 조회 누르시면 그 다 결과 나오니까 확인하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LG유플러스 인터넷 위약금 조회 공식 웹사이트에 접속하셔서 개인의 내 정보 관리 서비스 해시 누르시면 해지 신청이 있습니다. 유플러스는 회원과 비회원으로 나누어져 본인 인증하시면 따로 아이디 없어도 진행이 가능하십니다. 현재 할인 반환금이 조회되는데 셋탑박스 임대료 할인 반환금은 본인이 셋탑박스를 다시 반납하면 반환 비용이 발생하지 않으니 이 부분도 참고해 주세요. 번외로 말씀드리면 실제로 해지하시는 분들 이야기 들어보면 작게는 몇만 원에서 많게는 몇십만 원 정도 위약금 차이가 나는 분들이 있어요. 가입 시점에 따라, 할인 요금에 따라, 임대료에 따라 추가 금액이 날 수 있다는 말이죠. 솔직히 가장 좋은 방법은 인터넷을 계약 기간에 맞춰 꾸준히 유지하시는 게 베스트인 것 다들 아시죠? 그렇기 위해서는 인터넷 가입 업체 선정이 가장 고민되실 텐데요. 저희 고객들 중에서도 업체 사기로 아예 없어지는 회사들 또는 호갱을 맞았다고 하죠. 당하시고 저희한테 오셔서 가입을 많이 하십니다. 진짜 정말 이런 사례가 엄청 많아요. 돌고 돌아오지 마시고 지금 이 영상 보고 계신 분들 통신생활로 연락주세요. 놓치지 않을 거예요.
놓치지 않.
<laughs> 오늘의 제일 핵심! 고객센터에서 해지 상담 시 위약금 뻥튀기 찾아내는 방법. 해지 위약금 안에 보시면 청구요금이라 해서 두 달치 요금이 포함되어 있는 경우가 많아요. 왜냐면 그 후불제기 때문에 저번 달에 사용했던 요금, 그 다음에 이번 달에 아직 청구되지도 않은 요금 해서 두 달치 요금 포함되어 있는 경우가 많고, 이렇게 해서 거의 한 오, 육만 원 불어서 요금이 나오고요. 장비를 잃어버리거나 깨지거나 했을 때 장비 변상금에 대해서 이십만 원 이상 뻥튀기해서 위약금을 더 청구하는 경우가 있으니 요거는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은품 반환금 같은 경우에는 일 년 이내는 반환금 청구되지 않으니 그거는 유의하시고요. 꼭 나쁜 상담사들 같은 경우에는 위약금이나 사은품 받은 거 있으면 다 돌려줘야 된다라고 거짓, 그 이제 일 년 이상 지났는데도 돌려줘야 된다고 거짓말하는 분들이 있는데 요거는 믿으시면 안 됩니다. 이런 나쁜 수법들이 많은데 이걸 제일 똑똑한 방법으로 대처하는 방법! 통신생활에 인터넷을 가입하신다면 알려드릴게요. <laughs> 상담사들한테 위약금 상세 내역서를 이메일로 받으시고 요금 빼고 장비 변상금 빼고 하시면 실제적인 위약금이 나옵니다. 그게 정말 고객님께서 납부하셔야 될 위약금입니다. 통신요금 알수록 어렵고 책임 없고 뻥튀기도 참 많죠? 폰아재 구독해주시고 저희가 알려드리는 핵심 내용 받아가셔서 인터넷 가입 저한테 해주세요.
<laughs> 박 팀장은 상시 대기. 오늘도 유익한 통신생활 되시길 바라시며 인터넷, 티비, 휴대폰 가입은 언제든지 통신생활 가장 솔직하게 알려드리고 상담드립니다. 일오이이 일칠팔사 꼭 연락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고요. 대한민국에서 호갱들이 없어지는 그날까지 통신생활이 알려드릴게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일오이이 일칠팔사 연락주세요. 통신생활 묻고 더블로 가입, 인터넷, 티비, 휴대폰, 통신생활이 지켜드립니다. 빰빰.